브베가 하는 일본어 발음, 한국 발음처럼 막 이렇게 막 바람이 센 발음은 아닌 것 같죠? 어때요? 괜찮아요? 明るいですか?明るいです. そうです. 아, そうです. そうですね. 이렇게 해야 되나? そうですね. 아, 일반적인 한국인보단 나아요. 조금 그런 경향이 있어요. 마지 말대로 확실히 일본 영, 일본 영상, 일본인들이 말하는 거 보면은 말이 입안에서 맴, 맴도는 그런 느낌이 있어. 그쵸? 소리가 이렇게, 이렇게 확확 나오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입안에서 맴도는 느낌이 있어. 예전에 코로나 사태 때 그때 일본에서 실험을 했다 그러죠? 앞에 그 종이 한 장 놓고 발음할 때 침이 얼마나 많이 튀기냐 조금 튀기냐 갖고 일본말이 입안에서 맴도는 식으로 해갖고 침이 많이 안, 튄, 안 튄다고 이제 그런 실험을 했다고 해요. 쿠 같은 것도 한국어 쿠 발음하고 일본어 쿠하고 많이 다른 게 있어요. 맞아요. 쿠, 쿠츠, 쿠츠, 쿠츠 안에서 맴돈다는 표현이 좋은 것 같아요. 핵심은 콧소리. 아, 맞아. 그래, 콧소리. 그, 그, 나 느낀 게 있는데 어떤 게, 어떤 걸 느꼈냐면은 일본어가 좀 귀가 들어, 이렇게 들을 때 귀가 편안해. 한국말보다, 한국말이 싫다는 소리가 아니고 한국말보다 한국말에 비교해서 일본, 일본말을 이렇게 듣고 있다 보면 좀 귀가 편안한 느낌이 있다. 일본어가 받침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게다가 일본, 아까 마지 말대로 일본말이 발음이 센 발음이 별로 없다 보니까, 그리고 우리, 우리나라 사람들은 싸울 때 소리 엄청 질러대잖아요. 근데 일본 사람들은 좀 강하게 말할 때 뭐, 뭐 큰 소리도 큰 소리지만 혀를 굴린대. 고래 이런 식으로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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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네, 혀가 잘 안 굴러가는데 좀 우리나라랑 좀 다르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무조건 소리 지르잖아요. 개인적으로 일본어 할 때는 한국어 할 때보다 혀가 위에 있는 것이야 밑에 붙지 않고. 아, 그래요? 전문가네.
좀 깝치지 말고 조용히 좀 있어라. 걍 뒤지던가.
오, 살아야 돼요. 그리고 우리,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그 무게 잡는 거래요. 얘가 그랬어 안 그랬어? 어? 이 새끼야, 어? 똑바로 안 해? 어? 이 새끼가, 어? 건방진 새끼. 뭐 그런 거 비슷하다고 해요. 그쵸? <laughs> お前, お前, 오라라, 오라라, お前, 어이. 맞아, 불량해요. 근데 나는 혀가 안 굴러가는데 궁금한 게 일본 남자들이라고 해서 다 혀가 잘 굴러가는 건 아니지 않을까요? 어떻게 생각해요? 그쵸? 혀가 잘 안 굴러가는 사람도 있을 텐데, 그러면 혀가 잘 안 굴러가는 사람은 그 막 껄렁거리는 말도 못 하겠네? 어떻게 생각해요? 여러 사람이 있잖아요. 그쵸? 근데 이제 그렇긴 한데 혀가 안 굴러가는 남- 남자들도 있겠, 있겠지만 근데 상당 부분 혀를 잘 굴리는 사람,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. 그쵸? 근데 아마 그게 아마 문화적인 특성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막 껄렁거릴 때 혀 굴리지 않지만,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일본 남자들이라고 다 혀가 잘 굴러가진 않겠지만 근데 이제 상당수가 혀를 잘 굴리는 것 같더라. 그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 우리, 우리나라 사람도 우리나라 말은 혀를 막 굴리는 발음이 따로 있진 않잖아요. 근데 혀 굴리는, 잘 굴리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 물론 못 굴리는 사람들도 많지만 혀 잘 굴리는 사람들도 많잖아. 그런 발음이 없는데도, 그쵸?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. 혀 굴리는 그런 언어인 나라들이 또 있잖아. 스페인 같은 나라? 스페인. 그런 나라들 말 보면 혀 막 굴리지 않나요? 특징이 있네요. 그러니까 스페인어는 혀 굴린다고 해서 불량한 거 아닌데, 그쵸? 근데 일본은 혀를 굴리면 불량하게 보인다는 거, 이제 그런 차이가 있네요.